하나님은 베델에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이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셔서 라반의 재산은 급증합니다. 라반과의 계약된 십사 년도 지났으나 라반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좀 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라반에게 말을 합니다. 저를 보내어 제 고향, 제 땅으로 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어 자신의 재산이 불어나는 것을 알기에 야곱을 보내기 싫어합니다. 야곱은 거절하기 힘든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합니다. 외삼촌의 양떼는 계속 제가 돌보겠습니다. 다만 얼룩이나 점이 있는 양과 염소들을 제게 주십시오. 라반은 조건에 혹합니다. 얼룩이나 점이 있는 하자품만 달라고? 야곱이 꼼수를 쓸 수도 있으니 우리 것과 야곱의 것을 구별하기 위해 사흘길 거리를 두고 각자 키우기로 하면 문제가 없겠지. 라반이 야곱의 조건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라반이 놓친 것이 있습니다. 천사가 꿈에 나와 알려준 방법대로 하자 얼룩이나 점이 있는 양과 염소가 많아집니다. 드디어 라반의 아들들이 폭발합니다. 야곱이 우리 아버지 것을 다 차지하고 우리 아버지 것으로 이 모든 부를 이루었다. 또한 라반의 얼굴을 보니 야곱에게 대하는 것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내게 서원했으니 이제 일어나 이 땅을 떠나서 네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거라. 야곱은 레아와 라헬 그리고 자식들과 가축과 소유물을 가지고 라반에게 말을 하지 않고 떠납니다. 라반은 어떤 사람입니까? 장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돈에 관해서는 신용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헬과 결혼할 때도 속여 칠 년을 더 일하게 하고 그 뒤로도 품삯을 열 번이나 속인 사람입니다. 그러한 악조건에서도 야곱이 정당하게 모은 재산이 불어나자 그것도 못 참고 있습니다. 사흘길 거리를 두고 있는 라반은 자기 형제들과 칠 일을 뒤쫓아서 야곱이 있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과 시비를 가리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라반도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께 잘못 보이면 재산 증식이 아니라 패망입니다. 라반은 야곱을 만나자 화풀이합니다. 내가 너희를 해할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하나님의 경고로 그것은 못하겠다. 다만 너는 우리의 수호신인 드라빔을 훔쳐갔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경고와는 별개의 문제이다.
드라빔은 라헬이 몰래 훔친 것으로 라반이 죽은 뒤 상속권을 주장하기 위해서입니다. 라반은 드라빔을 찾아내지 못했고 후일에 드라빔을 빌미로 야곱이 찾아올까봐 야곱과 돌무더기를 쌓아 상호 불가침 언약을 맺습니다. 이제 야곱이 고향으로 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즐거운 곳이 아닙니다. 자기를 죽이겠다고 했던 형 에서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의 재산을 몽땅 차지했으니 재산과 사병 조직도 엄청날 것입니다. 야곱은 두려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제 형 에서의 손에서 저를 구해 주소서. 형이 와서 저와 처자를 공격할까 두렵습니다. 야곱은 자기 소유의 양과 염소, 소와 낙타들을 나누어 순차적으로 형 에서에게 보냅니다. 야곱이 종에게 말합니다. 내 형 에서를 만나 그가 물으면 이렇게 말하라. 여기 가축들은 종 야곱의 것인데 이것은 나의 형 에서에게 보내는 선물입니다. 보십시오. 그도 우리 뒤에 있습니다. 그래도 야곱은 불안합니다. 예전에 혼자 있을 때 야곱이 아닙니다. 야곱은 이미 아내가 둘에 열한 명의 아들들, 외동딸 한 명이 있습니다. 잃을 것이 너무 많습니다. 얍복나루에서 시내를 모두 건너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아 기도를 합니다. 절대절명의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너무나 힘이 셉니다. 이미 노쇠한 야곱은 그래도 필사적으로 붙듭니다. 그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물러설 수 없습니다. 동이 트니 나를 보내라. 야곱이 말합니다. 저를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주지 않겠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네 이름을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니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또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드디어 하나님은 야곱의 절실한 기도를 인정하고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셨으니 어떤 사람이 너를 이기겠느냐? 야곱에 대한 축복입니다. 야곱의 절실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실함과 축복을 잊지 말라고 야곱의 엉덩이뼈를 치십니다. 그 뒤 야곱은 절뚝거리게 됩니다. 드디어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러 갑니다. 에서는 생각합니다. 예전에 내 뒤통수를 친 놈이니 이번에도 모른다. 에서는 사백 명의 사병을 데리고 갑니다. 에서는 야곱을 만나러 오는 도중에 가축들이 줄지어 자기에게 오는데 모두 형 에서에게 바치는 선물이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놈이 왜 그럴까? 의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에서가 드디어 야곱을 봅니다. 야곱은 맨 앞에 있고 야곱의 아내와 자식들이 뒤에 보입니다. 모두 무방비 상태입니다. 비로소 형 에서도 야곱과 화해를 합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야곱은 교활한 장사꾼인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무서운 형 에서와도 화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야곱은 세겜 성읍 앞에 땅을 구입하여 장막을 칩니다. 어느 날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성읍을 구경을 하다가 그 땅의 통치자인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그러나 대도시 하란에서 온 디나는 세겜의 딸들과 달리 세련되고 기품이 있습니다. 세겜은 디나에게 진정으로 반합니다. 디나를 돌려보내지 않고 야곱에게 딸 디나를 아내로 달라고 합니다. 대신 상당한 재산과 땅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 시절에는 호의적인 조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아의 태생의 야곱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는 분노하며 계략을 세웁니다. 재산도 좋고 땅도 좋은데 이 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으시오. 세겜은 성읍 남자들을 설득하여 모두 할례를 받게 하였습니다. 할례의 가장 고통스러운 셋째 날에 레아의 두 아들 시므온과 레위는 부하들을 데리고 성읍을 쳐들어가 세겜과 성읍 남자들을 모두 죽이고 성읍 여자들과 재물을 약탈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사건을 저지르기 전에 야곱처럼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습격을 위한 명분으로 할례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동생 디나의 희생을 명분으로 한 약탈의 에고만이 가득할 뿐이었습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곤란하게 만들어 이 땅 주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풍기게 하였다. 그들이 연합하여 나를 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할 것이다. 시므온과 레위는 아버지 야곱의 말을 무시하며 말합니다. 그가 우리 누이를 창기처럼 취급해야 하겠습니까? 야곱은 아들들의 말에 속으로 분노하였지만 장성한 아들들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흘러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하는 날 드디어 참았던 말을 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이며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이다. 그들의 분노가 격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며 그들의 격노가 잔인함으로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후 시므온 지파의 말로는 좋지 않아 간신히 연명합니다. 반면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하는 십이 지파에는 속하지 못하고 성전 봉사에 종사함으로써 야곱의 저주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해자인 디나에 대해서는 성경은 침묵합니다. 디나의 사건은 이미 일어났고 철저한 보복도 이루어졌습니다. 천진난만했던 디나, 큰 상처를 받은 디나입니다. 우리도 자칫 흥미로 또는 억측으로 디나의 이 차 가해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조용한 침묵 속에 디나의 슬픔에 대해 아련한 연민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